예, 조그만 박하지 있네요. 아이고 아파. 나 말고 얘하고 한번 둘이 한번 싸워봐. 오케이. 키조개도 잡으셨네. 어머니 키조개도 잡으셨어.
아, 키조개 잡으셨어?
아, 예.
아.
아이고 이 새끼 안 나. 아이고야. 이렇게 파놓고 고르면 돼. 3개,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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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와, 이런 데는 크게 있네. 와, 더 크다.
야, 한 군데 12개네. 13개. 아, 낙지. 아, 낙지. 반갑습니다. 해루부부예요. 오늘은 낮에 탐사 겸 해서 이쪽에 당진 석문방조제 남바 1번, 2번 쪽에 지금 와서 있습니다. 한번 이쪽에 탐사 겸 해서 한번 쭉 둘러볼게요. 네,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내려와 봤는데요. 갯벌이 좀 약간 좀 빠지고 발이 이런 식으로 깊숙이 빠지는 건 아닌데 잔도라고 좀 있네요. 그래서 한번 뭐가 있는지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박하지. 아유, 예, 조그만, 예, 조그만 박하지 있네요.
귀여워.
예, 조그만 박하지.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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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장어, 장어. 오호.
어우, 한번 잡아봐. <laughs> 잡아. 나도 그냥 나도.
곰장어.
민창어.
장어 새끼.
자, 야, 둘이 한번 싸움자.
야.
아이고 아파. 나 말고 얘하고 한번 둘이 한번 싸워봐. 오케이, 오케이. 장어. 헤헤헤. 야, 돌 주치니까 얘는 벌써 숨었어요. 장어 봐. <laughs> 아, 여기 돌 주치니까 이런 게 있네요. 이게 낮에 오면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
재밌게 그냥.
여유가 있어요.
이거.
어디? <laughs>
아니, 소라 새끼가. 아!
아, 물어, 물어.
소라 새끼도 있어.
아, 여기 뭐 있다는 거.
이거, 저것도 있고, 그거.
이거 다 살려줘야지, 그지?
이건 다 살려줘.
야, 보세요. 그 아내가 여기 뭐가 있나 제가 오기 전에 잡아놓은 거예요. 뭐 이거 꼭 가져가는 건 아니고, 예, 좀 소라 새끼 같은 건 있네요. 예, 놔줄게요. 박하지 많이 잡으셨네. 와, 박하지. 아, 낮에도 이렇게, 아, 밤에만, 저희들은 밤에만 다녔거든요.
예, 밤에가 더 많,
아, 낮에도 이렇게 돌 둘치셔서 잡으셨네.
예, 밤에가 더 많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야, 낮에.
낮에보다.
야, 많이 잡으셨어. 와, 키조개도 잡으셨네. 어머니 키조개도 잡으셨어.
아, 키조개 잡으셨어?
아, 예.
아,
아이고, 이 새끼 안 나. 아이고야. 예, 키조개.
여기 바지락은 없나 봐요, 그죠?
예, 바지락은 없어.
바지락. 주려고. 아, 아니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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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드세요. 우리 아무것도 안 잡았어. <laughs>
아니, 여기 뭐 좀 바지락 좀 있나 하고 왔더니 없네요.
바지락 하나도 없네. 바지락 하나도.
불하고 그 게 있죠, 게. 자질한 게. 그거 잡으시네요. 아, 이거 댕글댕글하죠?
나 여기다 하나 더. 아우.
좋아요. 마섬포구 쪽에 오셔서 바지락 캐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아무나 오셔서 캐시면 되니까 여기서 잠시 들렸다가 즐기시다가 가시면 돼요.
단속하는 데가 아니니까.
예, 단속하는 데가 아니니까요. 언제든지 오셔서 편안하게 편안하게 바지락 캐시고 아이들하고 같이 오셔도 됩니다. 이 집이 안전하니까. 그래서 뭐 저쪽에 석문방조제 바지락 크기보다는 적어도 그래도 먹을 만한 사이즈로 나오니까. 아, 바지락 뭐 이 정도면 굵지요 뭐.
그 정도면.
예, 이런 거 이 정도면 굵은 거 이거.
네,
예.
이건 좀 나오는데?
예. 예, 잘 나오네.
이게 몰려 있어가지고.
굵직굵직한 게 나오네요, 이쪽에는. 예. 굵은 게 잘 나오네요. 이런 거. 굵네.
몰려 있어. 나오는 데는 나오고.
예.
항상 포인트를 잘 만나야 돼.
예, 포인트 잘 맞네, 이제.
<laughs> 네, 모래밭에가 원래 바지락이잖아요.
예, 그지? 어? 에?
오씨, 오야.
모르는데, 이거? 오야, 야, 야, 야.
야, 여기 완전히 자리인데.
어, 아유.
아, 소라도 나왔네. <laughs>
소라. 껍데기.
째기. 땡이.
어우, 잘 나오네, 이거.
잘 나오네.
어.
잘 나오네.
본격적으로 여기.
이렇게 파놓고 고르면 돼. 3개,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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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와, 이런 데는 크게. 와, 크다. 또 크다.
야, 한 군데 12개네. 13개. 아이고. 야, 13개나 한 군데서. 예.
아, 여기 많이 나오네. 여기 돌에.
예, 이거 돌에.
돌밭에.
아, 그러니까 좀 없을 것 같다.
그러니까.
예? 아, 이것은 이런 데 무슨 바지락 있어 하는 데가 있는 거야.
응, 와,
와, 크네.
응, 커, 커, 여기.
어휴, 크네. 아, 낙지. 아, 낙지. 저쪽에는 아까 저쪽에서 있다가 좀 왔어요. 그래서 저쪽에는 잘 들치면 낙지도 많은 장소예요. 저쪽에. 마을 주민들 그 삽으로 다 낙지 잡으시는 거 보면 한 열댓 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 반대쪽에, 이쪽에 그 마섬포구 쪽에 저 위에가 저 등대 있는 데가 장고항이죠. 빨간 거하고 하얀 거 보이시죠? 장고항. 그다음에 마섬포구 이쪽에 물 빠지는 쪽에 돈도 안 내고 아무 데나 가서 캐시면 되니까 이쪽에 오셔서 바지락 캐시면 됩니다. 오늘 그래서 그 이쪽에 당진 석문방조제 쪽에 그 탐사 나와서 마섬포구까지 봤습니다. 그 오늘도 낮에 왔는데요. 하여튼 즐겁게 잘 놀다 갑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